좀 부었죠? 쩡이가 왔습니다. 쩡이에요. 안녕. 저는 지금 회사고요. <laughs> 목을 좀 풀기 위해서 지금 브이라이브를 켰습니다. 제가 이 예쁜 이 그 뭐죠? 이 그 운동복을 입었잖아요? 이 운동복은 무슨 운동복인지 자랑하고 싶어가지고 제가 들고 왔습니다. <laughs> 이 운동복은 바로 김미미 씨가 제 생일 선물로 사준 운동복입니다. 창피해하지 말고 입으라며. <laughs> 네, 지금 좀 배가 나왔지만 밥을 먹고 나와서 파란 색깔 레깅스 이렇게 두 개를 꼭 같이 입으라고 저한테. <laughs> 그래서 제가 조금 창피해서 못 입다가 <laughs> 오늘 드디어 첫 게재를 했습니다. 앞머리가 왜 이러지? 멋있죠? 아니 요즘 저희 노래가 정말 많이 나오더라고요. 슈파두파도 나오고 슈파두파도 나오고 자두도 나오고 오늘 자두 노래가 나왔더라고요. 2% 채워준 자두도 나오고. 제가 노란색으로 오늘 포인트를 같이 줬습니다. <laughs> 이거 벗고 입기에 좀 쑥스러워가지고 운동할 때만 벗고 지금은 이렇게 이걸 입으려고요. 슈파두파 녹음했을 때도 되게 재밌게 녹음했는데 자두는 이제 혼자 했다 보니까 멤버들이 그리워졌었어요. 슈파두파 뮤직비디오 찍을 때도 진짜 재밌었고 멤버들이랑 오랜만에 막 진짜 막 그런 귀여운 거 하니까 막 재밌더라고요. 오늘 필라테스를 곧 갈 거예요. 아직 못 갔고 회사에서 일이 있어서 회사에서 일을 할 거라 하고 가려고 합니다. <laughs> 집에 있다가 회사에 나왔어요.
오늘 일어나서 조금 뒹굴뒹굴하고 있다가 집 정리를 하다가 포도잼과 땅콩잼에 크로와상을 먹었죠. 천천히 가자, 천천히 가자, 천천히 가자, 천천히 가자, 천천히 가면 돼. 자두에서 어떤 부분이 제일 좋으세요? 자두송. 연결이 또 불안정하다고? 자, 뚜뚜뚜뚜뚜, 자, 뚜뚜뚜뚜뚜뚜, 자, 뚜뚜뚜뚜뚜뚜, 자, 뚜뚜뚜뚜뚜, 자, 뚜, 그 부분이 좋죠? 헉, 온앤오프 친구들이 왔나 보다. 시끄러워졌어. 근데 사실 그 승인에서 자두 먹었을 때는 이거를 하는지 몰랐었을 때거든요? 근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진짜 이렇게 돼가지고 너무 신기했어요. 제가 바른 립을 또 물어보신 분이 계셔서 오늘 바른 립은 이거예요. <laughs> 브이앱 중이라고 붙여주셨어요. 오늘 바른 립은 893번. 뭔지 모르겠다. 저희 그 메이크업 해주는 친구가 생일이라고 사줬어요. 근데 이거를 제가 안 뜯고 해버려갖고 이거 지금 뜯어야 되겠다. <laughs> 안 뜯고 그냥 돌려서 열어가지고 이렇게 뜯. 제가 요즘 최애로 바르고 있는 daily <laughs> 립입니다. 예쁘죠? 연결이 왜 끊기지? 사실 회사에서보다 집에서 브이앱을 좀 자주 한다고 생각을 하는 편이라서 이 정도면 괜찮나요, 지금은?
아, 최근에 승희가 집에 왔었어요. 승희 집에 와가지고 승희한테 갈비찜을 해줬죠. 제가 해준 건 아니고 엄마가 반찬을 이제 해서 갖다 주셔가지고 <laughs> 그래가지고 승희 집에 와가지고 승희는 갈비찜을 먹었습니다. 떡볶이는 시켜 먹고 드디어 승희가 입성했습니다. 그렇게 오겠다고 오겠다고 하더니 소리바다 어워즈 끝나고 왔어요, 승희. 그리고 그날 비니도 왔습니다. <laughs> 비니도 제가 꼬셔가지고 비니한테 비니야 너도 갈비찜 먹으러 와. <laughs> 그래서 비니도 그날 와서 갈비찜을 다 먹었습니다. 어머님이 주신. 그래서 아직 못 온 친구는 유아, 아린, 지호 그렇게 아직 못 왔습니다. 올 거지? <laughs> 지호랑 아린이랑 유아는 한 번에 부를까 생각 중입니다. 아, 23분 뒤에 WM 콘서트 그 티켓팅을 하나요? 그럼 제가 23분 안에는 꼭 끝내드려야 되겠군요. 크루아상 제가 구운 거예요. 여러분, 에어프라이기로. 아, 정말. 당연한 거 아닌가요? 아, 온라인콘이라서 상관없어요, 티켓팅이? 아, 아이고. 그렇구나. 아, 그럼 그 티켓팅을 하는 그 긴장감이 좀 그 전에 비해서는 좀 없군요. <clears throat> 뚜뚜뚜뚜.
사실 저희가 굉장히 찍은 컨텐츠라든지 뭐 한 게 굉장히 사실 숨겨져 있는 게 많아요. 아직 안 나온 게. 그래서 우리 미라클들이 쉬지 않고 저희를 볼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을까 합니다. 그래서 정말 기분이 좋아요. 오늘이랑 어제만 해도 사실 나온 게 많잖아요. 오늘도 자주 나오고 어제도. 반지 예뻐요? 이거는 우리 우정 반지. 멤버들이랑 한 거. 이거는 <laughs> 뭘까요? 아, 자꾸 끊기네. 이거는 <laughs> 나은이네 집에서 가지고 왔어요. <laughs> 나은이가 가져가도 된다고 했어요. 나은이네 집에서 훔쳐왔어요. 아, 네일 아트 이거 다 뜯어져가지고 오늘 다 뜯으러 가려고요. 누가 또 온다. 어? 누구지? 이게 공유기의 문제가 아니라 저희 와이파이 공유기가 다 있거든요. 층마다. 다 있는데 여기가 그냥 안 터지는 지역들이 조금 있어요. 1층 로비는 좀 잘 터지고 여기 쪽은 좀 잘 안 터지고 하는데 제가 브이앱을 하는 쪽 그 공간들이 좀 안 터져요. 그래서 아쉽죠. 그리고 이 목걸이는 별이 언니가 사줬어요. 제 생일 선물로. 예쁘죠? 이거는 미미가 사준 생일 선물. 생일 선물 받았어요. 별이 언니한테. 이게 가디건이 아니라 이게 운동복인데 이거 그거 제 쩡이언니 채널에서 제 춤췄던 영상 기억하시나요? 제가 섹시 댄스 췄던 거? 거기서 입었던 거예요. 모기장 같다고요?
섹시 댄스, 섹시 댄스 기억 안 나세요? 정말 세상에서 정말 제일 섹시했는데. 여기도 바꿔 꼈어요. 끊겨요? 여기도. 지금 내 생각에 여기 사람이 많아서 끊기는 것 같아. 별이 언니는 최근에 못 만났었었는데, 생일 지나고 못 만났었는데, 소리바다 때 만났는데 이제 언니가 챙겨왔더라고요. 그러니까 1층 로비는 사람들이 완전 많이 움직이는 곳이라서 제가 계속 가면은 시끄럽고 하다 보니까 조용한 곳을 찾으려고 하다 보니까 조금 좀 끊기는 곳에서 브이앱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이해 부탁드립니다. 나 다래끼 난 거는 아닌데 눈이 화장 지울 때 제가 막 지우고 이래가지고 좀 빨개졌죠. 원래 좀 그래요. 막 지워요. 심하게 끊겨요 지금도? 와, 끊긴다 이제. 진짜 끊긴다. 슬슬 가야 되겠다. 미라클, 저는 이만 가야 되겠어요. 너무 계속 끊기고 내가 나중에 집에서 또 키던지 또 집에서 또 어쨌든 할 수도 있고 여기서도 또 할 수 있는 또 일도 할 것도 있어. 잠깐 킨 거였어. 나 여기서 잠깐 뭐 할 거 있어가지고 온 거거든요. 어쨌든 오늘 하루도 즐겁게 보내고 알겠습니까? 와이파이 탓하지 말고 와이파이 안 터지는 대로 내가 온 거야. 나는 그저 미미가 사준 이 운동복을 자랑하러 온 거고 김미미가 이따가 만나면은 김미미한테 자랑해야지. 김미미가 왜 자꾸 안 입냐고 그래가지고. 이따 운동하면은 이거 입고 사진 찍어서 올려줄게요. 안녕. 연습하러 갈게요. 바이바이.
보고 싶어. 자, 뚜뚜뚜뚜뚜, 자, 뚜뚜뚜뚜뚜, 짜두. 바이바이.